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동의보감 탕액편 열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술주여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술지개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술주여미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시가 되겠습니다. 약전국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 예전에 그 동의보감보다 전에 그 표기는 이렇게 동그라미 위쪽에 이렇게 점이 찍어져 있는 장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훈몽자에서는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는 이렇게 표기법이 똑같습니다. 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당으로 되어 있고요. 흑탕입니다. 그리고 흑탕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우운 또는 검은 엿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이 글자를 찾기가 좀 어려워서 따로 이제 이 자료주석에 찾아봤더니 이렇게 이 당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쌀미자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먹을 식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제 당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서 글자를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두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용저 두세강입니다. 그래서 용저 두세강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 방앗고에 묻은 겨가 되겠습니다. 이 방앗공이에 이렇게 묻은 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저 두세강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직미가 되겠습니다. 핍사를 이렇게 핏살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비옷 피옷 점 찍고 정확하게 리을로 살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인부로 되어 있습니다. 범 이십삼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렇게 이십삼 종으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란발입니다. 란발, 절로 떨어진 머리털입니다. 그래서 절로 이렇게 떨어진 머리털. 그래서 이 란발, 발피가 되겠습니다. 발피, 버여, 다래 맨털입니다. 그래서 베어서 이렇게 다래를 맨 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피가 되겠고요. 자슈가 되겠습니다. 자슈, 날옷입니다. 그래서 수염을 말하는 것입니다. 수염을 이렇게 날옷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구가 되겠습니다. 두구에서 머리에 대가 되겠습니다. 머리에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에 대, 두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색입니다. 이색, 귀여지로 되어 있습니다. 깃밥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귀여지, 이색으로 되어 있고요. 아치로 되어 있습니다. 아치, 바딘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옷 비읍으로 해서 바딘니로 되겠고요. 빠진 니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바딘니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치은입니다. 그래서 치은, 니에 붙은 적입니다. 그래서 이 이빨에 붙은 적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똥으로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표기를 보면서 니에 붙은 적, 치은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